안녕하십니까. LG CNS 클라우드 사업 담당 김태훈입니다. 오늘 클라우드 LG데이 그 첫 번째 webinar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을 환영하며 바쁘신 중에 시간을 내주셔서 참석해 주신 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 사태가 전 세계의 디지털 혁신을 10년까지 앞당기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모든 산업과 기술의 영역에서 디지털 transformation이 급격히 진행되고 있으며 이러한 디지털 혁신의 한가운데에는 클라우드 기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LG그룹은 지난 2019년에 cloud first 전략, 그 중에서도 public cloud로의 전환을 그룹 차원의 과제로 선정하고 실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러한 전략과 변화에 있어 많은 challenge와 이슈가 있었지만 지금은 타 그룹사 그리고 더욱 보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 금융사들까지도 이러한 전략에 동참하며 우리가 앞서 나갔던 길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 그룹 내에서는 전자나 유플러스와 같이 클라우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많은 회사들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그룹 내의 모든 계열사들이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데에 불편함이 없이 cloud first 전략을 스스로 잘 실행해 나가는 단계가 되었습니다. 클라우드를 활용하는 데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었습니다만 가장 주요한 목적은 비즈니스의 민첩성, 그리고 새롭게 쏟아져 오는 신기술의 빠른 활용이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그룹은 클라우드를 단순히 infrastructure를 대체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단계를 넘어 클라우드가 제공하는 새로운 혁신적인 서비스들을 어떻게 잘 활용하여 우리의 사업 경쟁력을 강화시키고 또 우리의 고객의 요구에 더 빨리 응대할 수 있는지에 대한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 나가는 클라우드 활용의 best practice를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처음으로 선보이는 클라우드 LG데이 세미나는 현장에서 클라우드를 적극 활용하고 계시는 많은 계열사의 실무 담당자분들의 의견을 들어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우선 골라 이 자리를 통해 공유드리고 서로의 아이디어를 교환하는 자리이고자 합니다. 저희 클라우드 LG데이 세미나는 오늘 첫 회에 이어 매달 1회씩 앞으로 6번에 걸쳐 진행될 예정이며 오늘의 주제는 amazon.com 사례로 알아보는 데이터 lake의 최신 동향, 그리고 클라우드 활용에서의 비용 절감, 비용 최적화 방안 및 사례에 대한 주제로 진행이 됩니다. 첫 webinar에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만큼 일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양해해 주시고 오늘 웨비나 중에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질문 부탁드리며 또 이후에라도 관심 있으신 부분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저희 CNS 클라우드 팀에게 연락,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